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큰 표징이 나타났는데 한 여자가 해를 둘러 걸치고 달을 그 발 밑에 밟고 열두 별이 박힌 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아이를 베고 있었는데 해산의 진통과 괴로움으로 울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표징이 하늘에서 나타났습니다. 머리 일곱 개와 뿔 열 개가 달린 커다란 붉은 용 한 마리가 있는데 그 머리에는 왕관을 일곱 개 쓰고 있었습니다. 그 용은 그 꼬리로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휩쓸어서 땅으로 내던졌습니다. 그 용은 막 해산하려고 하는 그 여자 앞에 서서 그 여자가 아기를 낳기만 하면 삼켜버리려고 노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 여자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기는 장차 쇠 지팡이로 만국을 다스리실 분이었습니다. 벼랑간 그 아기는 하나님께로 곧 그분의 보좌로 이끌려 올라갔고 그 여자는 광야로 도망을 쳤습니다. 거기에는 천이백육십 일 동안 사람들이 그 여자를 먹여 살리도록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곳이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밧모섬의 유배 생활을 하고 있는 사도 요한을 하늘로 올라오게 하셔서 교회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요한을 비롯해서 일 세기 신약교회 성도들이 매일 겪고 있는 그 모진 박해 때문에 절망하지 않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이 땅의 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사단이 주도하는 세력들과 끊임없이 싸움을 하게 될 것을 보여주십니다. 지금 겪고 있는 그 모든 고난들이 다 영적 싸움 때문에 일어나는 양상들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싸움의 끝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보여주심으로써 지금 겪고 있는 그 박해를 넉넉히 이겨내도록 위로하고 격려해 주십니다. 이렇게 교회와 사단의 세력들 사이에 벌어지는 이 영적 전쟁의 모습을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살피게 될 십이 장은 여자와 용이 대립하는 관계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십삼 장에서는 용과 한패가 되어서 교회를 대립하는 두 짐승을 소개해주고, 십사 장에서는 이들과 싸워 이겨서 하늘에 앉아있는 십사만 사천 명의 모습과 또 악의 세력을 향하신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십오 장에서부터 십육 장까지는 일곱 대접 심판을, 그리고 십칠 장에서부터 이십 장까지는 최후 심판을 보여주시죠. 앞으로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와 신자인 우리들에게 주실 이 승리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심령 속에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이 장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와 사단을 중심으로 한 세력 사이에 벌어지는 그 대립, 그 대립이 어떤 양상으로 일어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같이 한 번만 다시 읽어봅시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큰 표징이 나타났는데 한 여자가 해를 둘러 걸치고 달을 그 발 밑에 밟고 열두 별이 박힌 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있었습니다. 아멘. 하늘에 큰 표징이 나타났대요. 여러분, 여기 표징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일종의 표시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사인이라고 번역해 놨어요. 표지판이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운전할 때 교통 표지판을 보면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길의 그 형편, 그 형편이 어떠한지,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떤 상황을 마주하게 될런지를 예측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도 요한에게 그런 의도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표징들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표징이 뭐냐면 한 여자예요, 여자. 근데 이 여자의 모습이 어떠했느냐 하면 해를 옷인 양 둘러 걸쳐 있고요, 달을 발에 밟고요, 그리고 머리에 열두 별이 달려있는 왕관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여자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해와 달과 별 하면 떠오르는 인물 있으시죠? 없으세요? 요셉. 여러분, 창세기 삼십칠 장을 보면요, 요셉이 꿈을 꾸지 않습니까? 해와 달과 별 열한 개가 자기 별에게 절하는 꿈을 꿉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해, 달, 별, 그리고 열한 개의 별은 야곱과 그의 아내와 자녀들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여기서 해, 달, 별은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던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절을 한번 보세요. 이 절. 이 여자는 아이를 베고 있었는데 해산의 진통과 괴로움으로 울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구약 이스라엘 백성으로 상징되는 이 여자가 아기를 베어서 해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하나님의 백성들이 낳으려고 하는 이 아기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 아이의 정체가 오 절에 나와 있어요. 오 절. 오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마침내 그 여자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아기는 장차 쇠 지팡이로 만국을 다스리실 분이었습니다. 별안간 그 아기는 하나님께로 곧 그분의 보좌로 이끌려 올라갔고. 아멘. 여러분, 이 여자가 아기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기는 어떤 아기였느냐 하면 장차 쇠 지팡이로 만국을 다스릴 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아기는 누구예요? 여러분, 시편 이 편 말씀을 보면요, 이분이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이 편 칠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함께 봅니다. 나 이제 주님께서 내리신 칙령을 선포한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내 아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어 나오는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구 절. 내가 그들을 철퇴로 부수며 질그릇으로 부, 어, 부수듯이 부술 것이다 하셨다.
여러분, 그 아들이 무엇한데요? 하나님께서 낳으신 아들이 쇠 지팡이로 마치 세상을 진흙 그릇을 깨뜨리시듯 그렇게 깨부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쇠 지팡이로 세상을 깨뜨리며 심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어서 사도 요한에게 또 하나의 표징 보여줍니다. 머리 일곱 개와 뿔 열 개를 달려있는 붉은 용 한 마리를 보여줍니다. 그게 삼 절이거든요. 여러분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또 다른 표징이 하늘에서 나타났습니다. 머리 일곱 개와 뿔 열 개가 달린 커다란 붉은 용 한 마리가 있는데 그 머리에는 왕관을 일곱 개 쓰고 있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용하면 하나님 백성을 대적하는 악의 세력을 가리킵니다. 특별히 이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이 붉은 용, 이 붉은 용이 무엇인지를 아예 밝혀놓습니다. 여러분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시죠. 그래서 그 큰 용, 곧 그 옛뱀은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그 큰 용은 악마라고도 하며 사탄이라고도 하는데 온 세계를 미혹하던 자입니다. 그 용의 부하들도 그와 함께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큰 붉은 용이 무엇인지 분명해지셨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던 옛뱀, 마귀, 사단입니다. 그런데 이 큰 붉은 용이요, 우리가 이미 살펴봤던 요한계시록 오 장에 등장하는 죽임을 당한 것 같은 어린 양, 어린 양이 뿔이 일곱 뿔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 모습처럼 머리가 일곱이고 그 머리마다 왕관이 씌워져 있고 뿔이 열 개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붉은 용이요, 절대 주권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을 매우 매우 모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흉내를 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또 이 붉은 용이 머리마다 왕관을 쓰고 뿔이 열 개가 있다는 것은요, 이 사단이 대단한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사단이 가지고 있는 권세와 능력이 어떠한지 대번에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 용은 그 꼬리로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휩쓸어서 땅으로 내던졌습니다. 그럼 보십시오. 그 꼬리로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휩쓸어서 땅으로 내던졌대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하늘의 별은요, 구원받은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그 꼬리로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휩쓸어서 땅으로 내던졌다는 말은 구원받은 성도들인 신자들과 교회가 이 땅에서 사단 때문에 모진 고난과 핍박을 겪게 될 것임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세워진 교회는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사단과 영적 전쟁을 치르게 될 것이고 그 결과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살피면서 매장마다 확인했던 것입니다. 일곱 봉인 심판에서도 일곱 나팔 심판에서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어, 십일 장 말씀을 우리가 살필 때에도 성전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고 내버려 두라고 하신 그 대목에서도 우리는 확인했었습니다. 교회가 복음을 증언할 천이백육십 일 동안 동일한 기간인 마흔두 달 동안 짓밟힘을 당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확인했습니다. 이처럼 교회는요, 아주 집요하게 사단의 세력에 의해서 끊임없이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한 사단의 모습을 더 생생하게 엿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용은 막 해산하려고 하는 그 여자 앞에 서서 그 여자가 아기를 낳기만 하면 삼켜버리려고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시죠? 왜 사단이 이렇게 여자가 아기를 낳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 여자가 낳을 그 아들이 자신들에게 매우 치명적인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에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려고 했습니다. 헤롯 대왕을 통해 가지고 두 살 이하의 어린아이를 학살하도록 함으로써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태어난 신약 교회를 말살시키려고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 소용없는 무모한 짓일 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단의 세력을 심판하실 것을 이미 만세전에 예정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오 절이 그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마침내 그 여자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기는 장차 쇠 지팡이로 만국을 다스리실 분이었습니다. 벼랑간 그 아기는 하나님께로 곧 그분의 보좌로 이끌려 올라갔고. 아멘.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작정하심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알기 때문에 기를 쓰고 아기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러한 사탄의 시도는요, 성공합니다. 성공해요. 유대인들을 다 충동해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하였습니다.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이 죽습니다. 사단이 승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속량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을 통해서 이러한 모든 사단의 시도, 도모가 부질없는 것임을 확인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새로운 장면을 보여주시죠. 그것이 하늘 전쟁의 장면입니다. 그 이야기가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이야기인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때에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미가엘과 미가엘의 천사들은 용과 맞서서 싸웠습니다. 용과 용의 부하들이 이에 맞서서 싸웠지만 당해내지 못하였으므로 하늘에서는 더 이상 그들이 발붙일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큰 용, 곧 그 옛뱀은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그 큰 용은 악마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데 온 세계를 미혹하던 자입니다. 그 용의 부하들도 그와 함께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아니, 용과 그의 수하들이 어찌 하나님이 계신 그 하나님 보좌 앞에 있지? 여러분, 그 단서를 우리는 욥기 일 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욥기 일 장은요, 원래 사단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참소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었다고 우리에게 귀뜸해 줍니다. 여러분, 욥기 일 장 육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들어보시기를 원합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주님 앞에 섰는데 사탄도 그들과 함께 서 있었다. 주님께서 사탄에게 어디를 갔다가 오는 길이냐 하고 물으셨다. 사탄은 주님께 땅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오는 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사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종 욥을 잘 살펴보았느냐? 이 세상에는 그 사람만큼 흠이 없고 정직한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은 없다. 그러자 사단이 주님께 아뢰었다. 욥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울타리로 감싸주시고 그가 하는 일이면 무엇에나 복을 주셔서 그의 소유를 온 땅에 넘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라도 주님께서 손을 드셔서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치시면 그는 주님 앞에서 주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이런 존재였습니다. 이러던 사단이 지금 하늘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을 통하여 구원 사역을 온전히 이루셨기 때문이죠. 사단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을 참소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당하게 외칠 수 있게 된 것이죠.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원수 마귀가 제 아무리 우리를 참소하려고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우리에게 의의 옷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거룩하고 의로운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엄청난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큰 소리가 하늘에서 울려 퍼집니다. 여러분, 그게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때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이렇게 울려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권능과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우리의 동료들을 헐뜯는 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으로 그들을 헐뜯는 자가 내쫓겼다. 우리의 동료들은 어린 양이 흘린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말씀을 힘입어서 그 악마를 이겨냈다. 그들은 죽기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 그러므로 하늘아, 그리고 그 안에 사는 자들아, 즐거워하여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가 있다. 악마가 자기 때가 얼미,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몹시 성이 나서 너희에게 내려갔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하늘 보좌에 있는 성도들의 찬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이 구원을 확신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끝까지 이 믿음 지키며 살아보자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복음을 아직 듣지 못한 모든 이들에게 끝까지 전하며 살아보자는 말입니다. 그러다가 주님 앞에서는 그날 우리 모두 이들과 함께 이 기쁨의 새 노래, 이 영광의 새 노래를 함께 부르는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또 장면이 바뀝니다. 하늘에서 땅의 광야로 옮겨갑니다. 그게 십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보시죠. 그 용은 자기가 땅으로 내쫓겼음을 알고 남자 아이를 낳은 그 여자를 쫓아갔습니다. 아멘. 여러분, 땅으로 쫓겨난 용은요, 아들을 낳은 여자를 막 쫓아갑니다. 근데 이 여자는 육 절 말씀을 보면 광야로 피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육 절 같이 한 번만 읽어보시죠. 그 여자는 광야로 도망을 쳤습니다. 거기에는 천이백육십 일 동안 사람들이 그 여자를 먹여 살리도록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곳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용을 피하여 여자는 어디로 갔다고 합니까? 광야로 갔대요. 광야. 여러분, 광야는요, 천이백육십 일 동안 이 여자를 먹여 살리도록 하나님이 마련해 놓은 장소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시죠. 십사 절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 여자는 두 날개를 받아가지고 광야에 있는 자기 은신처로 날아가서 뱀을 피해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동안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여자에게 주어서 광야로 날아가게끔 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큰 독수리의 두 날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출애굽하실 때에 묘사했던 표현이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자를 독수리 두 날개로 광야로 옮기신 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신 것처럼 교회 공동체가 제 아무리 사단의 공격을 받을지라도 그 공격에서 넉넉히 건져내실 것임을 보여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기간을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라고 하였습니다. 이건 역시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 동안과 같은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항상 이러한 보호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교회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광야에 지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산다고요? 광야. 여러분, 이거 잊지 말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광야는 어떤 곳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단이 끊임없이 여자를 뒤쫓는 장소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그렇게 광야에서 여자가 어떤 고난을 겪게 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 뱀은 그 여자의 등 뒤에다가 입에서 물을 강물과 같이 토해내서 강물로 그 여자를 휩쓸어 버리려고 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가 집중호우를 겪었기 때문에 이 장면이 더 선명하게 다가올 줄 믿습니다. 모래먼지가 날리는 그 광야에 갑자기 집중호우가 내려가지고요, 바싹 말라버린 그 땅에 홍수가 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휩쓸어 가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교회를 이렇게 쓸어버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그 이유가 십칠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그래서 용은 그 여자에게 노해서 그 여자의 남아있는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과 싸우려고 떠나갔습니다. 아멘. 이겁니다. 사단이 여자의 남은 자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교회 공동체와 싸우기로 작정했다는 거예요. 번번이 교회를 지키시고 교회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이야기 바싹 오른 사단은 교회를 공격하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입에서 물을 쏟아가지고 홍수를 일으키며 삼켜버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광야에 있는 교회의 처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처지가 이렇다고 해서 절대로 쫄 필요가 없다, 그거입니다. 왜 그런가? 십육 절이 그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그러나 땅이 그 여자를 도와주니 땅이 입을 벌려서 용이 입에서 토해낸 강물을 삼켰습니다. 아멘, 아멘. 비록 사단이 엄청난 공격을 퍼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광야의 또 다른 면입니다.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 여자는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거기에는 천이백육십 일 동안 사람들이 그 여자를 먹여 살리도록, 이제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곳이 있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광야인 줄 믿습니다. 광야는요, 사단이 공격을 받는 곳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공격에서 건져내시고 승리하게 해주시는 영광의 장소 또한 광야입니다. 그리고 이 광야에 대해서 모세는요, 하나님의 백성을 연단하고 훈련하는 곳이라고 이미, 이미 오래전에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을 개역개정으로 우리 같이 한 번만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무슨 이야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회복하도록 만드는 곳이 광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광야길을 걷는 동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순도를 높여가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광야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하늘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하는 것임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이야기냐? 늘 형통하고 늘 기쁘고 늘 행복하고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때론 시련이 있다는 이야기죠. 때론 혹독한 시련을 겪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언을 간직한 사람으로 살아내는 것, 이것을 신앙생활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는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언을 간직한 사람으로 빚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언을 간직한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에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와 싸우려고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살아가는 하루하루 매일매일의 삶이 영적 전쟁 중임을 잊지 않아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요, 마치 먹잇감을 발견한 사자가 살금살금 다가가는 것처럼 우리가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뭐 여러분 이미 여러분의 삶의 모습에서 다 생각하겠지만 그래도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런 거죠 뭐. 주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딱 나오려고 하는데 아주 사소한 일로 아내와 의견 충돌이 일어납니다. 점점 언성이 높아집니다. 아이, 나 오늘 교회 안 가. <laughs> 이렇게 자폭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저는 많습니다. 아, 나 그만하고 싶어. <laughs> 근데 이때 기억해야 할 것이 뭔가? 바로 그 서 있는 장소가 광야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천국 가기 전까지 이 광야에서 사단과 싸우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주는 훈련의 장소가 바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신앙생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을 가져다주는 사단이나 사단이 빚어내는 그 막막한 현실만 바라보아서는 절대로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보다 우리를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예수의 증언을 간직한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그 좋으신, 정말 좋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욥처럼 말입니다. 욥처럼. 욥은 아무런 까닭 없이 고난의 광야에 내던져진 것처럼 느껴졌을 때에 그는 자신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 이하인데요. 우리 한번 똑같은 광야에 있으니까 그런 심정으로 같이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 함께 고백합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바로 고난의 현장인 광야를 그 여자를 먹여 살리도록 마련해 주신 하나님의 복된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아는 자의 고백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매주 마주하는 그 현실의 두려움과 맞설 수 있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 가지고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